즐거운 이천이십사 년의 첫 번째 주말입니다. 오늘도 활력 넘치는 소식들로 여러분들을 감동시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COMS TV입니다. 일월 오일 방송된 선넘은 패밀리에서는 영탁이 깜짝 출연을 하며 시청자들에게 아름다운 스위스의 절경을 감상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삼 년차 한국 스위스 국제부부이자 영탁 바라기인 박매버릭은 자나깨나 영탁의 매력 속에 푹 빠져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선넘은 패밀리가 영탁 효과로 인해 사상 최대의 시청률을 기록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소식이 기다릴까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박매버릭의 꿈은 이루어졌습니다. 영탁은 이전 방송에서 박서방 투어를 재미있게 봤다며 저와 듀엣을 하고 싶다고 하던데 같이 해볼까요? 라며 영탁과 박매버릭 두 사람의 듀엣 무대가 즉석에서 성사되었습니다. 그동안의 오랜 소원이 이뤄진 박매버릭은 이날 영탁의 영상편지 영상을 박서방은 무한반복하여 시청하였습니다. 영상편지를 잘 때도 틀어놓고 시청할 정도로 영탁을 향한 팬심이 더욱 두터워진 듯 보여집니다. 영탁은 평소에도 스위스에 꼭 한번 가고 싶다고 절친 동생 송진우에게 밥 먹듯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영탁을 위해 박매버릭 부부는 영탁을 위한 맞춤형 투어를 설계합니다. 특히나 여행을 할 때 영탁의 사진을 오려 붙인 인형을 꼭 끌어안으며 마치 영탁과 함께 여행을 즐기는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본 유세윤은 이 정도면 자신의 아내와 위장 결혼한 거 아니냐라며 합리적 의심까지 보냈습니다. 그 정도로 박매버릭의 영탁사랑은 끝이 없어 보였습니다. 영탁을 좋아하는 이유로는 우선 잘생겼다. 그리고 영탁의 막걸리송이 좋다며 영탁의 목소리, 바이브레이션이 정말 좋다고 전했습니다. 여행 투어에서 이들은 만년설이 흘러 만들어진 브리엔츠 호수에 도착해 핫터보트 속에서 따뜻하게 몸을 녹이는가 하면 곤돌라 레스토랑에서 아름다운 view를 감상하며 한 사람에 십만 원 하는 값비싼 치즈퐁듀 세트를 즐겼습니다. 진행자들이 너무 비싼 거 아니냐고 물어보자 영탁이 형은 돈이 많아서 이런 거 상관없다며 재치 있는 센스를 발휘하기도 했습니다. 선넘은 패밀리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채널에이에서 시작하며 아직 신생 프로라 그런지 일 퍼센트대의 시청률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일월 오일 방송된 스위스와 영탁의 콜라보 투어에서는 이 퍼센트의 시청률을 보이며 최고의 시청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공식 영상을 살펴봐도 영탁과 관련된 영상이 다른 영상들에 비해 조회수가 월등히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식 영상 중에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영탁의 푹 빠진 스위스 남편이라며 팬심 가득 일상공개 영상에서는 많은 댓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댓글의 내용을 몇 개만 살펴보면 영탁 스위스 박서방 성도 같네요. 울 영탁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스위스 구경 잘하고 있네요. 영탁 글로벌 스타 넘 사랑스러운 스위스 박서방. 울 영탁님 정말 대단합니다. 와 정말 성덕이네요.
행복하게 덕질하시는 거 보기 좋네요. 꼭 업무만 하시길 바랍니다. 등 수많은 댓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날 방송에서는 영탁의 음악들이 메들리처럼 이곳저곳에서 불쑥 흘러나왔습니다. 막걸리 한 잔은 물론이며 신사답게 폰 미쳤다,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등 영탁의 각종 선물 세트 음악들이 흘러나왔습니다.
영탁 사랑해요.
이렇게 박서방의 최대 소원인 영탁과 듀엣은 물론이며 영탁과의 박매버릭의 아름다운 스위스 콜라보 여행 덕분에 최고 시청률을 보여준 선넘은패밀리. 박서방에게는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선물로 기록될 것입니다. 오늘은 선넘은 패밀리가 영탁의 효과로 인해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탁 선곡이에요.